야간자율학습조의 고태완입니다. Sequence diagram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지난주에 작성했던 클래스 다이어그램입니다. Sequence diagram을 작성할 땐 클래스 다이어그램에서 연관이 있는 클래스를 표시한 지난주에 문서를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또 use case specification에 따라 메시지를 작성했습니다. 다음은 sequence diagram 설명입니다. 문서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목차고요. 총 27개의 sequence diagram이 있습니다. Sequence diagram을 작성했다라는 간단한 요약이고요. 저번에 작성했던 use case diagram을 모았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회원가입입니다. 유저의 요청에 따라 사용자 계정을 생성합니다. Actor는 아이디를 입력을 하면은 중복 검사를 하고 user 클래스에서 만약에 중복이 될 경우 대안 흐름으로 아이디를 재입력하게 합니다. 그리고 중복이 되지 않았다면 이메일을 입력하고 인증번호를 전송합니다. Actor는 인증번호를 입력을 하고 마찬가지로 대안 흐름으로 인증번호가 실패했다면 그것을 알리고 만약 인증이 성공했다면 이름과 전화번호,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유효성 검사를 마친 후 마찬가지로 대안 흐름 후에 회원 정보를 저장하게 됩니다. 로그인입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을 하고 해당하는 유저를 user에서 검색을 합니다. 대안 흐름으로 실패를 알리고 만약에 일치한 유저를 찾았다면 이를 통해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아이디 찾기입니다. 이메일을 입력을 하면 마찬가지로 검색을 하여서 일치한 유저를 찾았을 때 아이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 찾기입니다. 아이디와 이메일을 입력하여 마찬가지로 해당하는 유저를 검색하여 일치한 유저를 찾았을 때 이메일로 해당 유저 임시 비밀번호를 전송합니다. 레벨 테스트입니다. 우선 특정 카테고리를 선택을 했을 때 레벨 테스트를 요청을 하게 되면은 문제 수만큼 problem에서 문제를 받아오고 최종적으로 레벨 테스트가 return 되었을 때 actor는 레벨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풀지 않은 문제가 있으면 이를 알리고 레벨 테스트의 결과를 level test result에게 요청을 합니다. Level test result에서는 해당 결과를 저장을 하고 actor에게 결과를 전송해 줍니다.
강의 추천입니다. 카테고리에 강의를 추천하게 되면 recommend course method를 통해서 레벨 테스트로 요청을 하게 됩니다. 레벨 테스트에서는 앞에서 3.5에서 했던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테스트 결과에 맞는 난이도의 강의를 코스로부터 요청을 합니다. 이렇게 요청한 강의 목록은 카테고리로 전송이 되게 되고 이를 결국 유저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이론학습입니다. Actor가 show lectures를 호출하게 되면 코스에서는 show theory를 호출합니다. theory lecture에서는 유저 정보를 요청하여 유저가 얼마나 수강을 했는지 진도에 대한 정보를 요청을 하게 되고 이를 return합니다. Theory lecture에서는 해당 정보를 저장을 하고 actor에게 사용자의 학습 진도를 불러오고 수강할 수 있게 합니다. 복습 테스트입니다. 특정 강의를 수강 후에 theory 테스트를 요청하게 되면 theory lecture에 해당하는 테스트를 요청합니다. 이때 마찬가지로 레벨 테스트와 마찬가지로 problem을 문제 수만큼 반복하여 요청하고 이렇게 얻게 된 theory 테스트를 actor에게 전달합니다. 그 후에 유저에 대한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 유저에게 정보를 요청하고 받은 정보를 하여금 theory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만약 풀지 않은 문제가 있다면 이를 알리고 무사히 테스트가 끝났다면 theory test result의 결과를 도출하도록 요청합니다. Theory test result에서는 결과를 저장하고 actor에게 그 결과를 return합니다. 강의 평가입니다. Actor는 write comment를 이용해서 코스에게 수강 후기에 대한 폼을 요청합니다. 폼을 전달받은 actor는 작성자 식별을 위한 유저 정보를 유저에게 요청하게 되고요. 그렇게 얻게 된 정보로 수강 후기를 위한 제목 내용을 actor가 입력을 하게 되면 코멘트에서 유효성을 검사합니다. 만약 제목과 내용 중 채워지지 않은 내용이 있다면 이를 알리고 성공적으로 잘 채워졌다면 수강 후기를 저장하고 이를 actor에게 알립니다. 제 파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17학번 김지혜입니다. 이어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실습 학습에 대한 sequence diagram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용자가 CORS한테 실습 강의 학습 선택을 요청을 하면은 CORS에서 practice lecture한테 실습 강의를 불러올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practice lecture는 user한테 show code editor 함수와 show shell 함수를 실행시켜줍니다. 여기서 사용자가 실습을 할 수 있는데 사용자가 코딩을 할 경우 사용자가 코드를 제출하면 practice lecture에서 결과를 불러옵니다. 마찬가지로 사용자가 shell을 사용할 경우 명령어 입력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practice lecture에서 결과를 불러옵니다. 사용자가 프로그램을 종료할 경우에는 프로그램 종료 요청을 practice lecture한테 보내고 practice lecture는 이를 받아서 이전 페이지로 이동을 시킵니다.
다음은 환경 가이드라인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유저가 toggle environment method를 practice lecture한테 요청을 하면은 환경 설정에 대한 변수를 on에서 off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환경 설정 가이드라인을 생성한 다음에 give guideline 함수를 실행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자동 환경 설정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자동 환경 설정은 아까 환경 가이드라인과 반대로 환경 설정에 대한 변수를 off에서 on으로 바꾸는 toggle environment 함수를 실행을 합니다. 아, 실행을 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practice lecture에서 자동 환경 Docker를 생성하여 make auto practice environment라는 method를 실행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강좌 업로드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사용자가 course한테 upload course method를 요청하면 course에서 강좌 제목, 수준, 각 목차별 강좌를 입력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강좌 제목과 수준을 입력하게 되고 또 각 목차별로 강좌를 만들게 되는데, 사용자가 각 목차별 제목을 입력을 한 뒤에 목차별로 강좌를 업로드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course가 강좌를 생성을 하는데, 실습 강좌를 생성할 경우 practice lecture에다가, 이론 강좌를 생성할 경우 theory lecture에다가 make lecture method를 요청합니다. 그러면은 목차별로 강좌를 생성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론 <clears throat> 강좌의 경우 문서로 이루어진 강좌를 생성할 경우에는 make content as document 함수를 실행을 하고 동영상 강좌를 생성할 경우에는 make content as video 함수를 실행을 합니다. 이렇게 강좌를 생성한 다음에 각 목차별로 테스트 업로드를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은 theory test에서 make test 함수를 요청받아서 그 함수를 실행을 하게 되는데, 또 theory test는 problem에게 문제를 만들 make problem method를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problem에서 문제와 답, 점수를 기입할 것을 사용자에게 요청합니다. 사용자는 이를 기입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여 문제를 생성을 하고 또 문제를 생성을 다 하면 테스트가 생성되고 목차별 테스트가 생성됐다는 것을 사용자에게 알립니다.
그 후에 강의들마다 카테고리가 다 분류가 되어 있으므로 카테고리를 요청을 하게 되고, 그러면은 카테고리 객체에게 카테고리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카테고리 객체는 카테고리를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그럼 사용자가 그 제공된 카테고리들 중에 하나를 골라서 카테고리를 설정을 해서 카테고리 설정을 완료합니다. 또한 사용자는 썸네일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썸네일을 설정하지 않을 경우에는 콜스 객체에서 기본 썸네일 설정을 완료합니다. 이렇게 강좌 업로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입력하거나 업로드를 하게 되면 사용자는 제출 버튼 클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출 버튼을 클릭할 때 사용자 정보를 요청을 하기 위해서 user 객체한테 요청을 합니다. 그럼 user 객체는 사용자 정보를 제공하게 되고 코스 객체에서 강좌를 생성을 한 후에 강좌 업로드가 완료됐다는 것을 사용자에게 알리고 끝납니다. 만약에 사용자가 입력하지 않은 값이 하나라도 있을 경우에는 제출 버튼을 클릭했을 때 강좌 업로드가 실패했다는 것을 알립니다. 다음은 테스트 생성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사용자가 theory lecture에게 테스트 생성을 요청을 하면은 theory lecture는 theory test한테 make test 함수를 실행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테스트를 생성을 하기 위해서는 문제들이 생성이 돼야 되므로 theory test는 problem 객체에게 make problem 함수를 실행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면 problem 객체에서 사용자한테 문제 답 점수를 요청을 하게 되면 사용자는 이 값들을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가 생성이 되고 테스트가 생성이 돼서 테스트 생성이 완료됩니다. 그 후에 테스트 업로드 요청을 하게 되고 테스트를 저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테스트 업로드가 완료가 됩니다. 사용자가 입력하지 않은 값이 존재할 경우에는 테스트 업로드를 요청했을 때 입력하지 않은 값이 있다는 것을 알리고 테스트 생성에 실패합니다. 다음은 수강 중 강좌 목록 조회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사용자가 running course에게 show running course라는 method를 실행할 것을 요청을 하면은 running course는 코스에게 강의 정보를 요청하고 user에게는 사용자 정보를 요청합니다. 그 후에 수강 중 강좌 목록 조회를 할 때 진도수가 다 보여지기 때문에 진도수를 계산을 하는 calculate progress percentage 함수를 계속 강좌 수만큼 반복해서 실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자의 수강 중 강좌 목록을 띄우게 됩니다. 수강 중 강좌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알림을 해줍니다.
다음은 강좌 이어서 수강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사용자가 강좌 이어서 수강을 요청을 하면 Running Course에서는 코스와 user 객체한테 각각 강의 정보와 사용자 정보를 요청하게 됩니다. 그 후에 이어서 볼 강좌가 이론 강의일 경우에는 Theory Lecture에게 이어서 불러올 것을 요청하고, 이어서 볼 강좌가 실습 강좌일 경우에는 Practice Lecture 객체한테 이어서 불러오기를 요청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강좌 이어서 불러오기를 실행을 합니다. 다음은 오답노트 확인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사용자가 Theory Test Result한테 show wrong answer라는 method를 요청을 하면은 Theory Test Result는 user 객체한테 사용자 정보를 제공받아서 오답노트를 제공을 해줍니다. 사용자의 오답노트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오답노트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립니다. 다음은 찜한 강좌 조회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사용자가 Interesting Course한테 show interesting course method를 요청하게 되면은 Interesting Course에서는 강의 정보와 사용자 정보를 각각 코스와 user 객체한테 받아서 사용자의 찜한 강좌 목록을 보여줍니다. 사용자가 찜해놓은 강좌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찜한 강좌 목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립니다. 다음은 찜한 강좌 수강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사용자가 Interesting Course한테 show interesting course method를 실행할 것을 요청을 하면은 코스와 객체한테 각각 강의 정보와 사용자 정보를 제공받습니다. 이렇게 찜한 강좌 목록을 보여주게 되면 사용자가 찜한 강좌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수강을 할 수 있습니다. 찜한 강좌 수강을 Interesting Course한테 요청을 하면은 그 강좌에 대해서 강좌 정보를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course가 user한테 찜한 강좌에 대한 페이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다음은 찜한 강좌 삭제에 대한 sequence diagram입니다. User가 Interesting Course한테 특정 강좌를 하나 삭제를 해달라고 하면은 삭제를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Interesting Course에서 사용자가 찜한 강좌 중에 사용자가 선택한 강좌를 삭제를 하게 되고 삭제 완료를 알립니다.
안녕하세요. 최수연입니다. 전 sequence diagram의 강좌 책갈피 조회부터 발표하겠습니다. Use case와 클래스 간의 명세에서 사용하였던 bookmark와 user 클래스를 이용해서 첫 번째로 사용자가 bookmark에게 show bookmark를 실행하면은 user에서 사용자 정보를 요청하게 되고 이를 전달받아 전체 책갈피 리스트를 사용자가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강의 책갈피를 사용하는 sequence diagram입니다. 사용자가 특정 책갈피 부분부터 강의를 학습하기 위해서 책갈피를 선택하게 되면 북마크에서 사용자 정보를 유저에게 요청하고 이를 전달받게 됩니다. 만약에 이 선택한 책갈피가 이론 강의인 경우 이 유저에서 전달받은 사용자 정보와 책갈피 부분인 포인트를 Theory Lecture 클래스에게 전달하여 이를 이용해서 이론 강의의 책갈피 부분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만약 실습 강의의 책갈피인 경우 사용자 정보와 책갈피 포인트를 Practice Lecture로 전달하고 이를 이용해서 실습 강의 책갈피 부분부터 학습할 수 있습니다. Q&A 내역 조회입니다. 여기서는 유저가 자신의 Q&A 리스트를 my page에서 모두 확인하기 위해서 Q&A 클래스에게 show user Q&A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Q&A 클래스는 유저에게 사용자 정보를 요청하고 이를 전달받아 만약 일단 이론 강의의 질의응답 내역을 모두 가져오기 위해서 Theory Lecture에 이를 요청하고 전달받습니다. 그 다음으로 실습 강의 질의응답 내역을 받기 위해서 Practice Lecture에 이 정보를 요청하고 이걸 전달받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 강의의 질의응답 내용을 모두 합친 전체 리스트를 사용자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질의응답 내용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경우 아무것도 없음이 알려지게 됩니다. 만약 그 Q&A 내역 리스트에서 특정 Q&A를 선택한 경우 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Q&A 클래스가 유저에게 사용자 정보를 전달받고 만약 이론 강의의 질의응답 내역일 경우 이를 Theory Lecture에서 전달받아서 특정 이론 강의의 질의응답 내역으로 이동하고 만약에 실습 강의인 경우 마찬가지로 실습 강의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비밀번호 변경 시퀀스입니다. 일단 사용자가 비밀번호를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change password 함수가 유저에서 실행되고 현재 비밀번호 입력에 대한 유효성 검사가 통과된다면 새로운 비밀번호 입력 요청에 따라 새로운 비밀번호를 사용자가 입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비밀번호에 대한 재입력이 요청되고 그 다음에 이 사용자가 입력한 새로운 비밀번호가 대해 유효성 검사를 한 뒤 이게 적절한 경우 패스워드의 값이 변경되고 비밀번호가 정상적으로 변경되었음을 유저에게 알려줍니다.
강좌 알림 관리입니다. 사용자가 강좌 수강에 대한 알림을 메일로 받을 때 알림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시퀀스입니다. 사용자가 강좌 알림 시간 주기를 입력하면 이를 user 클래스에서 alter time이라는 값으로 새로운 시각 주기를 입력하게 되고 이를 완료되면은 사용자는 완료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용자가 기능을 중단하는 경우 기능이 종료됩니다. 이메일 수신 관리 시퀀스입니다. 사용자가 수강하는 강좌에 대한 알림을 메일로 받을 것인지에 대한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 user 클래스에 send email alert를 요청하게 되고 user 클래스에서 enable alert 값을 변경하게 됩니다. 이를 완료하면은 수신 여부 변경 알림으로 변경 완료 알림이 가고 유저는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